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 가는 메이크업 영상이에요. 제가 또 J 살짝 섞인 P라서 케이티엑스를 미리 예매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예약 대기를 걸어놨던 게 갑자기 예약이 잡혀서 옆자리를 잡았어요. 근데 사 인방 한 칸인데 아시죠? 혼자분으로 바뀌어서 거기 앉게 된 거예요. 순간 좀 당황했는데 괜히 또 피해줄까봐 혼자 주렁주렁 눈치 보면서 옆에 앉았어요. 근데 제 맞은편에도 여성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메이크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괜히 동질감 느끼고 그랬어요. 혹시 이 영상 보시면 저 기억하시려나요? 그리고 여러분, 저 이제 이십 대가 한 달 남았어요. 곧 삼십이라 그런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합니다. 작년 겨울쯤에 몸이 좀 안 좋아서 그때 두 달 동안 감기를 한 세 번은 걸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언니들한테 왜 이렇게 자주 아프지? 삼십 대라고 그래서 그런가? 이러면서 하소연을 엄청 했어요. 근데 저는 언니들이 뭐 약은 챙겨 먹었나 괜찮나 이런 공감을 해줄 줄 알았는데 살짝 정적이 흐르더니 삼십 대 되면 더 아프다는 거예요. <laughs> 더 힘들고 오래 놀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 말 듣고 진짜 한참 웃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요즘 또 삼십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되게 이상하고 희한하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 마음은 이십 대처럼 밝고 건강하게 지내봐요. 네, 이런 시시콜콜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 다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